바빙크와 함께하는 매일 묵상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순전한 은혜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대부분 스스로의 노력으로 무언가를 얻는 데 익숙합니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배우는 교훈 중 하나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일하거나 애쓰거나 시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노력하지 않고 원하는 것이 저절로 오리라고 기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일하는 삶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하는 일을 잘 묘사합니다. 생계를 꾸리기 위해 또는 우리가 삶을 이루기 위해 우리는 일을 합니다. 그러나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 즉 하나님과의 관계는 스스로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죄인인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뢰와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스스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울 수가 없습니다. 바빙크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으로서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잃었으며 우리의 노력으로 다시는 그것을 얻을 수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유롭게 그리고 은혜로 구원을 허락하십니다. 중요한 점은 이 구원이 인간의 행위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생을 누리기 위해서 먼저 어떤 조건을 충족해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구원은 인간의 업적이 되고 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 곧 하나님의 선물로 구원을 받습니다. 바빙크는 은혜와 행위는 서로 대립하며 상호 배타적이다. 만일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면 더 이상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다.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더 이상 은혜가 아니다. 만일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면 더 이상 은혜로 말미암음이 아니다. 그렇지 않으면 행위가 더 이상 행위가 아니다. 우리가 성취하기 위해 노력하려는 자연적인 성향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구원을 받는 방법이 아닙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구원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자유로운 선물입니다. 그래서 바빙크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독교는 독특하게도 구원의 종교이며 순전한 은혜의 종교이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 그것은 바로 순전한 은혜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자유로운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순전한 은혜를 생각하고 믿음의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자유로운 은혜를 다른 이들에게 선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